우리 아니 근데 병구랑 짭제가 다 진다 그랬거든? 근데 나는 이기는 그림이라고 말했거든? <laughs>
형, 결국 제 말이 맞잖아요, 형.
아니 할만했단 말이야 이씨.
와, 뭐야.
아니, 내, 아니, 내, 아니, 진짜, 아, 아니, 근데 뭐 안 했으니까 뭐 할 말이 없는데.
아니 근데 진짜 왜, 왜 할만했냐면 테란이 가스멀티가 세 시, 아홉 시 한 번 취소당했지 일곱 시 체크했는데 없었, 없었잖아 찌부미가. 진짜 이기는 게임이었는데.
아, 진짜.
아니 근데 어떻게 셔틀 리버 터지고 이렇게 되냐 게임이? 나 그것, 그게 더 신기해.
살짝 설렜습니다, 경민이 형.
미안하다.
아니에요, 형.
와 근데 이, 아니 근데 인터셉터 했으면 진짜 이긴 거라고!
저도 졌는데요.
씨발 진짜 존나 아깝네.
아니, 완벽하다 했어.
병구 만개 팬가입 받았다고요?
아,
어 이기겠네.
만개 팬가입이요?
어 만개 팬가입 받았다는데?
만개? 와, 뭐야.
이기겠는데?
쩌네.
가자. 자리도 좋습니다. 열두 시에요.
아, 진짜 다 잘했는데 인터셉터 하나 안 하니까 이렇게 되네. 아, 그걸 왜 확인 안 했지?
이천, 이기면 오천 개 더 걸려있다고요? 이겼네 이거. 나까지 무조건 오겠다.
이겼네. 형 맵 뭐예요, 진묵이 형?
나 에디.
에이디 저그전.
크니코 맞고 할까? 자, 잡채야? 그냥? 크니코 맞고 할까?
네, 밑에 넣, 어, 밑에 넣으면 일단 무조건 맞고.
밑에 나오면? 오케이 오케이.
어, 형 잘하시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근데 경민이 형 진짜 잘하는데요, 형?
아니 근데 경민아, 천리버 그렇게 잡히고 어떻게 상황이 그렇게 좋을 수가 있지?
네.
아, 그게 더 신기하던데. 잘 쬐나?
그냥 잘 따라갔죠, 그냥.
병구 형이 에이피엠 오백칠십이다 오백팔십, 이거 무슨 뜻인가요, 이거?
<clears throat>
안 지겠다는 거 아닌가요?
오천 개, 오천 개, 오천 개 걸려 있어가지고.
목숨 건다 마인드.
<clears throat> 아니야 아니야.
제발, 병구 형 이기자. 병구 형 이겨, 이겨 한번 가자.
질러수는 똑같았어요. 왜냐면 경민이가 미네랄 그때도 많았어요. 천 있었어요.
아, 애결맨 뭐였더라?
에결,
아니, 근데 이거, 지,
폰?
에결 투온.
어, 폰 괜찮아.
아니, 딱 그림이 딱 그거였는데.
나 나와라.
아, 진짜 너무 아깝네.
그니까. 근데 경민아 너 진짜 이기고 싶을 때 캐리어 쓰긴 한다. <laughs> 진짜.
아니, 근데 경민이 형 캐리어 개 잘하는데요, 형?
잘한다니까? 쟤 괜히 이긴 게 아니야. 그 엠피엘 때 진짜 실력이 좋아서 이긴 거야.
와, 경민이 형 뭐야?
캐리어 운영 내가 볼 때 경민이가 앞마당 먹고 캐리어 운영은 제일 잘하는 것 같아. 모든 선수 중에. 앞마,
아, 왜 그러세요, 형님.
오,
앞마당 먹고 캐리어.
아,
오.
경민이가 아비터가 좀 아쉽지.
아,
어? 어?
음.
아비터로 그래도 영호 형 상대로 피해능선에서 이백 뚫게 이겼잖아요.
어, 그치 그치.
저격능선이야. 무슨 피해 능선이야,
<laughs> 저경, 어,
아, 저형능선.
계속.
저경준선.
어,
그거 페이스북에 아직도 돌아다니던데. 탱크 위
음.
아비터 잘하는데?
리콜하면서 뚫는 거.
아비도 잘해요, 경민이 형.
잘하지, 경민이. 나 에이에스엘에서 만나서 개발렸는데 경민이한테 아비터에.
하하, 왜 그러세요, 형님. 아니, 근데 형, 근데 업테나 해도 잘할 것 같은데 한번 업테나 해볼 생각은 없어요, 근데?
아니요, 어제 업테란 했거든 경민아. 진짜 이영호식?
응.
내 학수한테 인구수 삼십 많은 거 역전당했어.
형, 그럼.
진짜요?
어.
아니, 근데 오늘 보니까 타이밍만 해도 형 다 이기던데요?
근데 이백 싸움을 못하겠더라 경민아. 아니야 아니야. 이백 싸움을 못하겠더라.
아이고, 가래 형님, 뿌니뿌니 이쁜이게 감사합니다.
진묵이 형, 우리 플레이오프 결승전에서 보자고요.
감사합니다.
오, 아 너네가 그 토스랑 그건가?
네. 어, 또 쓰면은 경민이 형도 하시나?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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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야, 나, 나 왜, 왜 수업, 나 근데 한 번도 못 나갔어. 동체 뚫고 나가야 되는데, 그래.
아, 진짜요? 뭐야, 토스 왜 경민이 형을 섭외 안 했지?
그래 경, 그래 경민아 종첼로 올라가. 너도. 나도 종첼로 올라갔어.
아니, 종첼로 가야 되는데, 아, 진짜. 제가 그때 일정 있어갖고.
만약에 내가 토스였다? 바로 경민이 형 섭외.
나도.
그치. 어, 근데 빌드 먹었다. 로보 상계신데 상계시다.
맞아? 먹은 거?
이러면은 오히려 좋죠? 열두 시가, 우리 병구 형이.
나쁘지, 나쁘지 않죠, 열두 시가? 온, 왜냐면 무조건 상계신 먼저 오는데, 그때 잘 받아치기만 하면 돼요, 근데.
음.
진묵이 형 믿어도 돼요. 경민이 형 푸푸전 하나는 잘한다고요.
푸푸전 일 등, 그 푸푸 승률 일 위 그거 아니야? 연승 일 위 기록자 아니야.
네, 그렇죠.
아, 왜 계속, 계속. 과거잖아, 형님. 요새 윤종이가 짱이지.
아, 근데, 아, 근데 방금 진짜 오주긴 했는데.
몇 연승 했어요?
아, 너무 아깝네.
아, 근데 나,
경민이 형 최대 연승 몇 연승이에요?
뭐라고?
최대 연승 몇 연승이에요, 푸푸전?
모르겠어. 기억이 안 나.
십일 연승 아니야? 십일 연승.
아니, 그 재욱이 형이에요, 그거.
와,
푸푸전 영승은. 저는 승률이고.
아. 근데 그거 알죠, 여러분들? 연승보다 승률이 더 힘든 거.
음.
승률이 더 중요하지.
역시 킹경민.
음.
어, 근데 드라 한 개 차이 나긴 해요.
근데 이거는, 이거는 타,
빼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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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큰일 났다. 아, 근데 여기 더 들어와줘야 돼, 재욱이 형이.
어?
여기서 딱 삼드라 나온다면?
어?
그렇지.
와, 나 까먹기 뭐야? 병구 형. 아니, 근데 우리 거,
어, 저거 위에 거 두 개 빨피.
이러면,
그렇지. 이거, 이거, 이거 안 죽고 먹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안 죽고 먹어야 돼.
아, 이거 드라마 손해 아니에요?
근데 이러면 유리한 건 없어.
입구 잡히지 않나? 안 잡히나? 질럿 있어서 그냥 뚫고 나갈 수도 있겠다.
아니, 이거 오드라테 뚫고 나가. 오드라테 뚫고 나가고, 아, 유리한, 괜찮은데?
<laughs> 오들한테 뚫고 나가요?
어, 어, 뚫고 나가면 돼. 이거 질러 한 마리 있어갖고, 콘.
오, 나이스!
나이스, 수비해준다.
와, 나이스! 어, 이거 우리가 좋아.
어, 근데 교환하긴 하겠다. 교환, 교환 되긴 되겠네요. 되겠다.
우리가 좋아.
아니, 이거 이득이에요, 지금. 유리해.
아니, 상대는, 우리, 상대는 로보틱스 없고 우린 있고.
그러네.
어, 이거 바로 그냥 멀티 피면 돼. 멀티 피면 돼.
오, 야, 인구수 갑자기 구 많아졌는데?
나이스. 진묵이 형 빌드 생각하세요, 형.
나, 나 너 그거 하려며. 아래쪽 나오면 그냥 구 그거 할게.
그거 맞고 그냥 정석 운영이요.
생컴해? 생컴 갈겨? 해도 될 것 같은데.
흠, 생컴.
와, 그냥 셔틀 찍네, 병구 형은. 와, 근데 로보틱스 너무 늦게 갔는데?
<clears throat> 유닛을 계속 찍었어.
재욱이 형?
안 쉬고. 한 번도 안 쉬고. 어, 이거.
이 정도면은 우리 셔틀 리버 날아갈 때
오,
아, 네, 카레 형님 주시면 감사하죠.
리버 딱 누르겠네.
오, 오, 잠깐만. 도저히 욕심내죠?
아, 아, 이거 무빙 쳤어야 했는데. 아유.
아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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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워서.
아으?
아니, 아니, 아쉬워서 그렇지.
아, 역시 프프전 숙련이지.
<laughs> 아니, 아쉬워서 그렇지.
어, 다르네.
아, 나 이 말 또 어디서 배웠지? 이큐한테 배웠던 거. <laughs>
플레이 다르네.
아우.
아닙니다. 왜 그러세요?
<laughs> 병구형 플레이.
<laughs>
혀를 끌끌.
아우.
아, 왜 그러세요?
어,
같은 직원끼리.
같은 팀원끼리 어때
병구.
아니, 짭제 졸라 신난데, 쟤?
그러십니까? <laughs> 아, 아쉽네.
야, 이거 같이 가야 된다. 저 세 시에 드랍 빼놔서 이거 위험이.
야, 경, 경장님이 짭제방에 짭제 화이팅 외치면 팀원 전원 백 개래. 빨리 전화해.
가, 전화자.
뭐라고요?
너 방에 경장님 들어가고 짭제 화이팅 하면 우리 팀원 백 개씩이래.
뭐지? 카톡, 카톡, 카톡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빨리, 빨리 카톡 해라. 어.
아, 잠깐만. 이거 세 시.
어?
아, 잠깐만.
뭐야, 어떻게 알아, 도재욱.
어, 근데 드라 하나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시야 보이긴 하겠다. 근데 오히려 이걸로 낚아먹기, 이걸로 먹기 그냥 세 시 변경?
노잼인데?
어, 와, 바로 뺐어!
오, 봤어, 봤어!
반응 미쳤어!
이거 세 시 먹어! 먹어!
어, 셋이 먹자!
아, 아, 그, 아, 근데, 아, 아, 근데 좀 위험, 어, 어, 애매하다.
올라가! 무브, 무브. 아, 근데 애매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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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매하다.
아래 거 먹어, 아래 거 먹어.
올라가면 안 돼요. 셋이 진짜 좁아요. 안 돼요. 어, 셋이 진짜 좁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래 거, 아래 거.
아, 유혹하는 거잖아.
그렇지.
나이스.
와, 뭐야. 움직임 또라이급.
와!
아니, 이거 정면 가면 끝나잖아, 삼드라랑. 같이. 추가,
아, 근데 two reaver 찍었나 본데요? two reaver 찍었나 보다.
아, 투리볼까? 아, 네, 나 준비해야겠다.
전화해야겠다.
오줌 좀 빨리 싸고 오겠습니다.
아, 내가 너무 아쉽다. 아, 죄송합니다, 진짜. 아, 짭제가 스타트를 잘못 끊어갖고, 아, 참.
뭐라고요?
뭐?
아, 못 들어가지고 말.
아, 니가 초반 선경, 선봉 경기에서 니가 기세 다 줘갖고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경장아,
어, 나이스.
내 방 와서 짭제 화이팅 좀 해주라.
<laughs> 개 귀엽네, 말하는 거.
어?
어, 에그 때렸다!
아니,
병구요.
아니, 어? 아, 아니, 오 초면 돼, 오 초면. 어, 오 초면 돼. 어, 아, 너 거 안 들려, 근데 괜찮아. 어, 부탁할게.
다 편하네. 어휴. 어, 셔틀 찍자.
<laughs> 경민이 형이 안 하면 진짜 실망이라는데? 아니, 경민이 형이 안 하면 알아서 하래. 자기 팝이라고 아프리카에 압력 넣은데.
<laughs> 안,
빨리, 너 데뷔 잘릴 수도 있어.
진짜 자른다?
어, 진짜 자른대. <laughs> 봐봐, 안 들려. 아, 잠깐만.
어?
빨리 들어와봐.
아, 진짜 잘라버린다?
<laughs> 너 진짜 자른대. 데뷔, 경민이 형이. 지금 와서 화이팅 안 하면.
아니, 요새 나 파는 게 근데 유행이야, 근데?
어, 어, 부탁할게. 응? 아, 덥다. 아, 뭐, 토스 이기고 있다고 안 된다는데요?
아, 아, 아.
아, 경민이 형이 만만한가? 내가 형, 제가 한마디 따끔하게 할게. 우리 경민이 형이 말았는데.
그니까.
어, 왔다!
와, 본진.
경장아, hi.
경장 hi!
아,
진짜 조금만 늦었어도 진짜 잘릴 뻔했다, 베비.
어, 잠깐만!
어! 안 돼!
오, 근데 정면 가면 막을 거 없긴 해. 삼드라 세 시에 빠져 있어가지고. 투리버인가? 와, 근데 영로시 오면 못 막는데 이거?
아, 경장아, 빨리 일단 쳐주라 부탁할게. 이거라도 받아야지.
<laughs> 아, 왜 이렇게 비빌 기냐고!
에? 왜요?
아, 근데 아직 몰라 이거. 먹으면 몰라.
어, 근데 이거 오늘 먹자, 우리도.
아니, 아이고, 쳤어요.
캐논 아니 pylon 취소하고 나와.
짭지 화이팅이래. 아이고, 경장아, 고맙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경장님.
아, 고맙습니다.
아, 이거 리버 나와야 되는데, 우리? 어, 이거 근데 리버 나와야 뭐 이거 막는데?
아니 막을만 한데 이거 오히려 입속으로 들어와주는 느낌 아닌가?
아, 이거,
저거 무브 땡겨서 먹고
어? 잠깐만, 리버.
위에는 이득 봤어. 일단 위에는 이득 봤어. 나이스!
나이스 리버!
아,
아니 아니야?
아, zealot. 아,
아.
아,
어? 근데 둘 다 손해봤네? 뭐 어떻게 된 거야, 게임이?
일단 위에는 이득 봤는데.
아, 잠깐만, 셔틀 리버 견줘오는데요?
어, 봤다 그래도.
아, 잡혔다. 아, 없다, 아무것도.
봤어 봤어 봤어.
아, 근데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셔틀 짤?
오. 아 제발. 아.
아.
어, 정면! 정면 사드라데 몇 드라야?
사드라 대 투드라. 이거 zealot 다 먹으면 인구수 역전이야.
우리 드라 많아요.
그럼 우리
어?
오, 나이스!
우리 리버 살아있잖아 지금.
그 probe 어차피 둘 다 앞마당 안 먹는 거라 의미 없고.
Dragoon 점사! Dragoon 점사!
제발, 들어가, 이제 원드라만 따자, 제발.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버벅여라, 버벅여라.
제발, 나이스!
오케이!
아, 경장아 고맙다. 형 경장이 했어요.
아이고, 경장님 보미게 감사합니다. 안찌, 두찌, 세치, 넷찌, 보미팡?
아, 형.
아, 역시 짭제랑 경장님 이게 어 스토리 만들어준 또 주인 알아보시고 아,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고맙다, 경장아.
<clears throat> 아, 네, 경장님이 진짜 야무진 여자야, 진짜.
왜요?
꼭 잡아라, 짭제야, 진짜.
왜, 왜 안 묻어요?
막말로 네 인생 모든 운을 써갖고 만난 것 같으니까. 어?
<laughs> 아직 만나지 않아.
아, 진짜 지금 누가 일?
아직 만난 건 아니에요, 형, 근데. 아직.
아니, 우결로 만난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아직. 아, 알아, 친해지는 거죠.
아직까지 여지주네.
네.
빨리 언제 고백할 거야? 빨리 고백해, 방송에서.
<clears throat>
아니, 치보마 이거 할만하지?
네, 이거 할만해요. 이거 병구 형 이긴 것 같은데?
어, 진짜?
우리 이제, 이제 일 일이야. 이렇게 고백해, 짭지야. 내가 멘트 줄게.
<laughs>
그 말은 죽어도 안 할게요, 형. 형, 이거, 네.
짭새야, 이거, 이거 마시면 사귀는 거야, 어때?
<laughs> 와, 재욱이 형 진짜 세대 차이, 아니, 아니, 진묵이 형 세대 차이 느껴지네.
뭔 소리야, 너도 알잖아. 내 머릿속에 지우개.
아, 백 개 감사합니다.
와, 프로보콜. 와, 근데 정면 삼 리버 또 압박이네.
들어가면 안 되겠다.
알겠습니다.
근데 이거 왜 둘 다 앞마당 안 먹는 거예요?
지금 멀티 먹어야 돼. 아, 들어가면 안 돼. 사리보야!
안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사리보야, 상대.
셔틀, 셔틀! 오! 사리버 뭐야?
아니, 이제 뭐.
앞마당, 진짜 앞마당 짓는다. 근데 이제 재욱이 형 본진 다 파면 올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자존심. 어, 뭐야, 셔틀.
오! 리버!
아이고, 일티어 사독하래, 형님!
오, 잠깐 좀 애매, 애매해, 애매해.
어?
봐야 돼, 봐야 돼.
어, 컨트롤, 컨트롤 한 번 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 리버! 한 번 더, 한 번 더. 리버 쏴, 리버. 오! 이득 많이
아, 근데
빼야 돼, 빼야 돼,
봤다?
투리버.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근데 투리버가 살아있는데.
근데 이득 많이 본 것 같은데?
아.
아, 네, 아, 리버가.
아니, 인구수 사십팔 대 사십팔 똑같아요.
아, 우리 앞마당 안 찍었네? 아, 재욱이 앞마당 찍었다.
이제, 이제, 이제 찍으면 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진짜, 우리도.
근데 우리가 더 늦게 말라. probe가 아까 죽어가지고.
어, 온다. 이거 어차피 한방 싸움 잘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치?
일 티어 삼 분 카레님 별풍선 아니, 이거
일 티어 삼 분 카레님
아!
그거.
별풍선 백 개 룰렛 결과는 푸시업 열 개.
충성. 넥서스 진짜, 어, 짓는다.
삼분카레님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옵저버 잡힌 것도 너무 크다. 리버 왜 안 나오지?
음.
뭐 무슨 이런 게임이 다 있냐?
리버 찍을 돈, 돈이 없지 않아요?
오, 또 observer, observer, 또 obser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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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bserver.
obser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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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bserver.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이거 잡았죠 무조건.
와, 게임 뭐야? 왜 이렇게 꿀잼이야? 이거 이렇게 되네?
자, 인구수 똑같고요.
리버 나왔다. 어, 한번 가려고 하는 건가?
잘하는 애들이 하니까 그러네. 오, 옵저버 잡으려고? 아, 서로 옵저버만 잡았네.
오.
오, 이거 위험한데? 리버 위치 때문에?
리버.
오! 오, 무브로 잘, 잘 올라갔다.
오, 나이스!
제발, 제발. 이득 봐야 돼.
제발 이득 봐라.
이득 봐야 돼. 오, 다 잡았어.
어, 이득 본 거 아닌가?
봤어, 이득 봤어, 이득 봤어, 이득 봤어!
상대 삼드라?
우리도 이제
삼드라가 전병력?
셔틀 리버만 나오면?
와, 헬, 개 헬파티다, 진짜.
제발. 병구형 이거 오천 개 걸려있어갖고 지금 초집중 모드거든요?
오천 개. 단판 오천 개 빵.
야, 근데 만 개로 팬가입 하냐, 어떡해?
와.
만개 팬가입은 잘 없긴 하지.
진묵이 형 받아본 적 있어요?
아, 나 그때 이제동이 이겼을 때 만개 팬가입 받- 받았어.
오, 와.
와.
아, 무프로리그 때?
어, 옛날에. 근데 다 이,
아, 옵저버.
그 저랑 같은 팀 했을 때 아니에요?
어, 같은 팀이었을 때. 다 잊지 않나?
이야. 저는 없어요, 한 번도.
경민이는 근데 그냥 많이 봤잖아.
맞아.
<laughs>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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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누나 안녕하세요. 헤비.
왕봄이게 몇 개예요?
천오십이 개.
와.
짭짤, 나 생일 일월 십오일이야.
근데요?
<laughs>
잡채야 형은 일월 이십구일.
아, 아, 네.
<laughs>
<laughs> 아, 이런 생각. 아, 경민이 형하고 진묵이 형 기억했어요.
아, 이거 observer, observer, observer.
오케이.
오, 뭐야,
오케이, 나이스.
와!
이걸, 어,
아!
아, 뭐야.
뭐야! 뭐야, 저거!
아우, 잔상. 잔상으로 보였어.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오랫동안 보여?
잔상. 그러니까 잔상으로 보였어.
아, 왜 이렇게 오랫동안 보여?
어, 근데 둘 다 살 떨리겠다, 진짜. <laughs> 씨.
아니, 그러니까 이거 진짜 지기 싫을 것 같은데, 이 판.
어, 간다.
아, 잠깐만.
어, 못 봤는데, 나오는 거 못 봤는데.
근데 따로.
아.
아, 또, 또 잡혀! 아, 또 잡혔다! 아, 제발! 어!
아. 어! 아.
망했다. 아, 여기서 인구수 십 차이 나버렸다.
근데 많긴 한데, 우리? 상대 드랍 피가 많이 따라있긴 하거든?
어, 이거 dragoon으로, 어, 나이스! 오, 자, 오, 나이스!
오케이.
어, 진짜 잘 먹었어!
오케이. 야, 셔틀도 먹어! 아, 언덕 간다.
뭐야. 밑으로 가면 돼!
어, 그냥 정면 러시 가자! 정면 러시 가자!
쭉 가!
끝났다!
쭉 가! 쭉 가면 돼!
끝났다! 오, 그러면서 삼드라는 한시 쪽으로. 야, 씨, 뭐야.
아, 또 애매한데? <laughs> 경민아 이거?
아, 이거 언제 끝나, 이거.
또 반반인데?
그니까 저 리버 피 많이 없거든요? 아, 근데 또 빼겠다.
어, zealot만 먹고 다시 들어가기?
오, 컨트롤 뭐야?
오.
어, 이거 상대랑 오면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야, 컨트롤 개 좋아. 어어, 이거 들어오면 들어가면 되지.
아야, 애매, 애매. 오, 저 셔틀 빠졌을 때! 빠졌을 때!
지금 지금 지금. 아니 지금 가면 돼. 끝나. 무조건 끝나.
아, 애매한가 보다.
가자.
아, 네, 애매한가 보다.
아니 오버로 보고 가자. 오버로 보고. 아, 이제 안 되겠다.
아, 지금도 가면 안 되나?
어, 지금 좀 튀어나오고 갈만할 것 같기도 한데?
가자.
그니까 가자 가자 가자.
아, 지금 이젠 가면 안 돼. 이젠 가면 안 돼. 이젠 가면 안 돼.
와, 씨.
아,
와, 인구수 또, 또 똑같아. 어? 병구는 앞마당 가스를 판다? 이 와중에?
이거, 이거 디플렛, 그 뭐지? 언파운드, 아, 뭐지?
와, 진짜 이- 이래놓고 수능 공부했다고? 영어도 못하네, 진짜.
아, 뭐, 뭐였더라? 언파운드, 언프런트?
언프런트. 어?
어? 아니 지금 이거 드라 오른쪽으로 빠지는 거 저거. 어? 빈집 가면 안 되나? 어, 셔틀! 아. 와, 근데 병구도 진짜 <laughs> 오천 개 걸려있어가지고 신중하네.
어, 싸우자. 아, 싸울만 해.
싸운다. 이게 마지막 전투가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리버 좀 늦게 내렸다.
어, 왜 안 쏴? 왜 안 쏴?
어, 리버 왜 안 써? 아, 리버 버그!
어, 근데 이겼어, 싸움. 이겼어! 오른쪽 드라 엄청 많이 남았어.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어, 또 셔, 와!
셔틀도 사. 나이스.
와.
이젠 유리하지.
와, 이것도 셔틀 살아갔으면 또 반반, 근데 인구수는 똑같긴 한데.
probe가 택용이가 조금 더 많은 것 같은데? 아, 아닌가?
아, 근데 이겼다.
병구 형이야?
이거 비율이 좋아.
어.
비율이 좋아, 비율이.
상대 zealot 위주고.
와, 근데 진짜 머리 아프네. 와,
드디어 인구수 차이 좀 난다.
와, 힘들다, 힘들어.
애결 가자. 막말의 애결. 나 걸려도 좋아.
오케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사 게이트. 오, 사 게이트! 이 게임의 첫 사 게이트.
어.
<clears throat> 아니 경민이, 아니 아니 경민이 대 영호 나오면 나 이겼다 마인드야.
윤국이 형이 나에 대한 신뢰도가.
진짜 농담 아니라.
아, 왜 그러세요, 형님.
아 진짜로.
진짜요, 형?
<clears throat> 어 진짜.
저랑 내기할 수 있어요, 형? <laughs>
아니 그 영호 그거밖에 아예 배떡 삼 탱크 찌르기 그것만 잘 막으면서 캐리어 가봐. 이길 수 있어.
오.
아, 저 근데 이제 캐리어 안 쓰려고요. 너무 비겁한 것 같아.
아니 근데 경민아, 지금 병구가 대박인 게 본진가스 아예 안
예?
네.
파. 얘 미쳤어 오늘.
왜, 왜 비겁해요, 캐리어가?
장난이야, 짭제야.
아, 네.
너 근데 그렇게 말하는 거야 하나하나 의미 부여하는 거니까 진짜 못쏠 맞구나.
아니, 형. 아니, 뭐.
여자, 아니, 여자가 와갖고, 만약, 어, 어? 여자가 와갖고 오빠 다정한 것 같아 이러면 바로 해볼래 해갖고, 어, 나, 얘 나한테 관심 있나? 바로 이렇게 생각하겠네, 얘는.
아니.
아니 근데 경민이도 예나씨 만나기 전에는 사실 여러분들,
아, 아,
예?
예?
생각해보니까 내가 더 연애 경험 많은데, 저 형보다.
아니 경민이도 경이 너 그 기억나냐 경민아? 우리 그때 예선장 같이 차 타고 올 때 그때
네.
그때만 해도 예?
음,
아, 그 시절이요?
어
뭔 그 시절이야.
여자가 말 걸면은 해볼래 하던 시절.
그거 오 년, 오 년 전인데 오 년 전? 사 년 전인가
아, 아, 알죠.
무슨 그
오 년 전?
그 시절 경민이 형.
시절이야.
경민이 형 그 시절 때 진짜 알죠.
와 근데 또 투리버가 어떻게 또 나왔네 상대도. 아니 근데 여기서
아, 근데, 아.
경민이 형, 네.
야 경민아 여기서 그냥 한시 꽂으면 안 돼? 그러면 안 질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이거, 아니, 그냥 가는 게 나아. 이거 한식 꼽는 것보다. 왜냐면 질러 위주라서 이거 웬만하면 이겨요, 지금.
오
진짜 뭐, 발로 싸우지 않으니까.
그러네. 아니 dragoon 여섯 개밖에 없어 상대.
음,
우리 한 부대고. 근데 피, 피가 좀 많이 없긴 한데 우리가.
제발, 제발, 가자.
어 근데 드라 차이 많이 난다 진짜.
가자. 가자. 지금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떨린다. 너무 빡세다 진짜.
근데 이게 그런 심리구나. 이게 옵저버하고 게임하는 사람하고 다른 게, 솔직히, 솔직히 약간 게임하는 입장에서는 안 갈만한데, 이게 옵저버에서는 왜 안 가? 약간 이런 느낌 드니까, 막 게임 끝나고 와서 욕하는구나.
그치. 아까 나도 방금 한, 오지게 한번 왔다 갔어, 나도.
형은 근데 먹을만 했죠.
<laughs> 아니, 근데 인터셉터 빼고는 경기력 괜찮았잖아.
<laughs> 제일 중요한 걸 해주면 안 되죠.
그리고, 아니, 그리고 상대 리용을 한 점을 좀 약간 생각해 주세요, 여러분들.
아, 형, 근데 그거예요, 형. 사람들이 아쉬워하면 더 욕하는 것 같아요. 뭔가 아- 아쉬우면.
아, 그, 맞아. 그, 맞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더 욕먹나 봐.
맞아요. 다들 형 좋아하니까 형 얘기길 바라는데.
아, 갑자기 또 눈물 날라고 하네.
근데,
아, 근데 짭제가 일 경기를 너무 초쳐나가고, 무슨, 자기 일 경기 자신 있다고 했는데,
예? 일경기, 아니, 그 토스 포인트였잖아요, 형.
무슨 토스 포인트야. 너 한식 올려갖고 저그 포인트로 바뀌었잖아.
<laughs> 저는 그래도 형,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토스 probe 한 마리 딱 보여줬잖아요.
어 이거 나온다 나온다 상대. <clears throat> 많은데?
간다.
와, 병구 형 근데 진짜.
와, 옆에서 zealot 따로 잡기. 어. 어, 근데 재욱이 형도 많은데요? 이거 이기는 거 맞아요?
아니, 싸워. 이제 싸울 것 같은데, 병구 형? 싸운다.
이거 싸우면 이기는 거 맞아요?
싸운다. 어택 써!
싸운다 싸운다. 애매하다. 들어가 우리가 많긴 해요. 아!
어, 저기 리버가 딜 미친듯이 넣는데요, 저게?
아니 우리 리버 안 쏴.
아, 우리 리버 오라! 안 돼!
아 저거 터지면 안 돼! 아!
아, 터졌어! 씨! 어, 어, 왜, 왜 안 싸워?
아 근데 많긴 해 많긴 해.
아! 셔틀!
아니, 펼쳐서 싸우면 이겨, 지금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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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coughs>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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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아, 여기서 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 리버 너무 멀리 있는데, 우리 거?
펼쳐서, 펼쳐서.
리버.
와, 저거 나무 뭐야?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와 이겼다. 와 이걸 이기네.
제발.
이겼어. 끝났어 끝났어. 와 병구 오천 개.
와,
와! 나이스!
이기긴 했다.